연애에는 별다른 관심 없던 제가 직장 동료를 통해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 이렇게 장가를 가게 될 줄은 그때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완벽한 율로와 비혼주의를 원하던 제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이 자리에 서 있을 줄은 저 역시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이 귀한 인연을 평생 소중히 여기며 살겠습니다.
뜻밖의 행운처럼 당신이 내게 왔으니 오래도록 이 감사함을 간직하겠습니다.
이에 나 배승환은 사랑하는 당신에게 다음과 같이 맹세합니다.
나 김영림은
사랑스럽고 밝은 아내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어도 작은 것에 웃으며 살겠습니다.
이해심 많고 따뜻한 남편과 항상 존중하고 배려하며 살겠습니다.
서로 의견이 달라 다툴 일이 생기더라도 한 번쯤 못 본 척 눈 감고 넘기겠습니다.
연애할 때 싸울 것은 이미 다 싸워봤으니 남은 시간은 평생토록 사랑만 하며 살겠습니다.
연애 시절 꽃을 받을 때마다 행복해하던 당신을 기억하며 결혼 후에도 그 예쁜 웃음을 볼 수 있도록 꽃 선물을 자주 하겠습니다.
이젠 저만큼이나 여행을 좋아하게 된 당신과 결혼 후에도 매달 여행을 다니며 즐거운 추억을 많이 만들겠습니다.
가정의 평안을 위해 꾸준히 건강을 챙기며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겠습니다.
그런 남편에게 기대려고만 하지 않고 가끔은 먼저 어깨를 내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당신이 기쁠 때, 힘들 때, 새로운 일을 해낼 때 그 모든 순간마다 제가 곁에 함께하도록 할 수 있도록
먼 훗날 돌이켜보았을 때 세상에서 가장 잘한 일이 우리의 결혼이라 말할 수 있도록 저희 두 사람 오늘 한 약속들을 영원히 지키며 사랑할 것을 여기 계신 많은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결혼하는 승환이에게 형이다 승환아, 이 녀석아 학교 다닐 때도 숙제를 주더니만 결혼한 날까지 나에게 숙제를 주는구나. 네가 먼저 가게 되다니 믿기지 않는다. 타국 생활도 만만치 않고 코로나로 입출국이 자유롭지 못해 직접 가서 만나 술 한잔하고 식장에서도 축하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점 많이 미안하고 이해 부탁한다. 갑자기 결혼한다 해서 놀랐고 너가 먼저 갈 줄은 몰랐다. 제발 부디 재수씨 닮은 자식을 낳아야 될 텐데 내가 다 심히 걱정이다.
어릴 때부터 내가 보아온 너는 정도 많고 의리도 많아서 가족에게도 잘할 거라고 확신한다. 결혼한 이후에도 서로에게 많은 이해와 배려하는 부부 되고 정말 결혼하고 싶게 만드는 좋은 본보기가 되는 가정을 꾸려 멋진 부모, 아빠가 되길 바란다. 마지막으로 내가 없는 동네는 잘 돌아가고 있는지 심히 걱정되고 잘 부탁한다. 결혼해서도 자주 연락하고 힘들 때나 기쁠 때 자주 연락하고 서로 도움이 되는 그런 친구 사이가 되도록 하자. 결혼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하고 폼나게 살자. 사랑한다. 일본에서 연규수가. 신랑 배승환과 신부 김영님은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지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서약하였습니다. 누구보다 빛날 두 사람의 약속에 오늘 참석한 모두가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2년 4월 3일 사회자 강호세.